자, 요건 뭐냐, 2006년도 실시니까 2007년 6월 평가원 고3 가형 21번입니다. 항상 요런 녀석이 나오면 x가 얼마일 때? 마이너스 1일 때, 맞지? 1일 때, 맞지?
네.
그럼 절대값 x가 1보다 큰 범위, 그 범위는 요 범위, 요 범위죠? 맞아? 요 범위는 무한대로 가니까 x의 2n승이 무한대로 가기 때문에 요것만 보면 되는 거죠.
네.
얘는 다시 쓰면 x제곱 곱하기 x의 2n이지. 얘가 무한대로 가니까 요거 요거 나눠지니까, 맞지?
네.
요때는 2x의 제곱 이런 식으로 나오죠. 절대값 x가 1일 때 x의 2n은 1로 가지.
네.
그럼 여기다 1 넣으니까 1 나온다, 그지? 1 더하기 2분의 2 더하기 1이니까. 절대값 x가 1보다 작은 구간, 즉 요 사이 구간이죠. 맞아요?
네.
요 사이 구간 x의 2n이 0으로 가는 거지. 맞지? 그러니까 2분의 1이 이렇게 가더라고. 됐어? 그럼 이제 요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돼서 여기 지금 마이너스 1이고요. 여기 1이죠. 됐어? 얘는 2x제곱 1 넣으면 이렇게 돼서 이렇게 올라가겠죠?
네.
이렇게 올라가고요. 맞지?
네.
X가 1일 때는 1 요렇게 점이 찍힐 거고요. 맞죠? 요 사이 범위는 2분의 1 요렇게 될 거란 말이에요. 이게 지금 y는 fx 그래프예요. 됐어요? 그러면 gx 그래프는 요거지. 사인 그래프는 요렇게 와서 요렇게 와야 되는 거지, 그지? 맞아?
네.
지금 60k니까 k가 이게 최대값이면 k가 제일 커야 되지. 돼, 안 돼? K가 제일 커야 됩니다. 알겠니?
음.
다시 말하자. 사인의 주기는 2파이죠. 2파이. 근데 여기에 있는 계수의 역수로 나누면, 역수를 곱하면 얘는 k분의 2지.
네.
이게 제일 크면 주기는 제일 작아져야 되겠지. 잘 이해가 안 돼?
돼요.
만약에 이게 커지면 커질수록 주기는 작아지죠. 그죠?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주기는 길어지고. 근데 지금 여기에서 사인 그래프는 요렇게 가니까 요 점은 지나겠지.
네.
요 점을 지나면 어떻게 돼? 요까지 갔다가 주기가 한 요쯤 나오겠지. 그지?
네.
요때 K랑, 맞아?
또 더 길게 나올 수, 얘랑 안 만나게만 하면 되니까 이렇게 가서, 그지? 이렇게 가서 이렇게 한단 말이야. 그럼 얘는 주기가 훨씬 더 길어지겠지.
네.
돼, 안 돼?
돼요.
그래서 주기가 제일 짧은 요때 K가 최대값을 가진다는 거거든. 돼?
네.
왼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가다가 이런 식으로 가니까 이쪽은 만날 일이 없지, 그지?
네.
요 점이 얼마? <clears throat>
1,2분의 1.
오케이. 1,2분의 1을 여기다 넣습니다. 2분의 1은 맞지? 사인 얼마? 여기다 1로 K파이 이렇게 되지?
네.
그래서 요 K가 얘가 얼마가 되면 돼? 30도, 즉 6분의 파이 되면 되지?
네.
K가 얼마? 6분의 1이면 됩니다. 알겠지? K가 6분의 1 넣어봐. 여기다가 12 된다는 소리거든. 그럼 이게 6까지 갔다는 소리거든. 왜냐면 이렇게 12 오니까. 근데 K가 6일 때 제일 큽니다.
네.
됐어? 그럼 여기에다가 6분의 1 넣으니까 얼마예요? 10 요렇게 나오죠? 그래서 얘가 정답입니다.